안녕하십니까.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와 보스입니다. 정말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계몽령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당시 저는 정말 방송에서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들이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말로만 듣던 계엄령이 선포가 됐던 때였거든요. 예. 그러면서 정말 말로만 듣던 역사 속에서 있을 법한 계엄령을 생각을 했습니다. 유신 정권, 한마디로 군사 쿠데타, 그런 것들이 우리가 그 세뇌를 당하고 역사책에서 봐왔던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이 4050 세대들의 역사라는 얘기죠. 좌파 언론과 교육 시스템을 비롯해서 모든 것들이 좌파, 친북, 친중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유민주주의 외쳤습니다. 아, 당연히 자유민주주의지 하면서 보는 것들은 다 그 언론들은 다 쎄쎄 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서서히 안개가 걷어지고 나니까 대한민국의 완전 그 쓰레기들이, 오물 덩어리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 하울인성인가 그 저기 그 미야자키 그 영화 잘 만드시는 분 있잖아요. 만화. 센가치로의 행방불명. 네, 문득 생각이 나는데 거기서 보면은 과자 공장인가? 예, 그런데 갔는데 부모가 허겁지겁 먹기를 시작을 합니다. 과자를 이것저것 온갖 먹다 보니까 갑자기 부모가 돼지가 돼버렸어. 그거하고 똑같은 현상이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예, 귀신이라는 것은 상상 속에 생각하는 대로 오싹한 기분이 들죠. 마음이 심신 상태가 허약했을 때 귀신이 나오는 것입니다. 생각이 그런 거를 뇌피셜을 만들게 돼 있어요. 혼자였을 때. 아, 정말 그 옛날에는 그 산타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저도 어렸을 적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꿈이라도 있었습니다. 저 때는. 어느 날 부모님이, 제 얘기인데, 부모님이 어렸을 때 제가 어디 품앗이 하러 이제 그 동네 일 조금 가려고 하면 집안에서 뭐하기 그렇잖아. 그러니까 뻥튀기를 종종 우리한테 선물로 주곤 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어떤 거냐면 하늘에서 떨어지더라고, 이 뻥튀기가. 알고 봤더니만 우리가 놀고 있을 때 형제가 이제 3남 2녀 중 제가 막내인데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어머님이 그 저기 뻥튀기를 가지고 우리 몰래 지붕에다가, 그러니까 이거 천정, 예, 거기다가 이제 던지기 시작을 하는데 막 놀다가 보면은 갑자기 하늘에서 <laughs> 떨어지거든. 그러면은 와 이거 뭐, 그런데 이제 정말 그 정말 그 상상 속으로 상상을 하잖아요. 꿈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옛날에는 뭐 좀 소원 좀 빌어보려고 양말을 한번 걸어본 적이 있습니다. 네, 내 딴에는 아마 한마디로 이제 금전적으로 이제 돈이 들어오겠지 생각을 하고 저녁 때 한번 그 양말을 걸어놓은 적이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예, 돈이 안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지만 세월이 지나고 나서 지금 현재를 살고 있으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신은 존재했다. 예. 신은 존재합니다. 왜냐? 믿으면 그게 신이라는 얘기죠. 뭐 허무맹랑한 이야기인 것 같지만 나중에 알게 됩니다. 예. 돼지 가붕개가 되고 나서는 알지를 못하지만 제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아실 것입니다. 12.3 계몽령을 통해서 우리가 계몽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걸 모르죠. 예, 가붕개들은. 그거를 꼭 12.3 내란이라고 단어 선택이 되게 중요합니다. 코끼리는 생각하지 말라. 코끼리 얘기하고 보세요. 코끼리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 코끼리 생각하지 맙시다 이야기하지만 코끼리가 벌써 생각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선전선동, 좌파의 선전선동입니다. 근데 쉽게 그 좌파라고 얘기하면은 우리가 주적으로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게 문제예요. 거기에 단어에는 주적이라는 개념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좌파라고 얘기하는 순간 왜 좌파를 공격하냐? 좌와 우네 아니겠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원래 내피셜이기 때문에. 근데 찬찬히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뜯어보면 그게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더 열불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열불이. 제가 그 게시판에 싸이에 대해서 올린 게 있습니다. 네, 게시물에 잘 보시고요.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싸이가 77년생이에요. 저하고 똑같은 나이입니다. 저 일찍 결혼을 해갖고, 일찍도 아니지, 옛날에 보면은 뭐 솔직한 말로 낭낭 18세라고 하잖아요.
18살, 19살 때 다 초대를 하고, 옛날에 5명은 그냥 기본 베이스인데 그때만 하더라도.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이냐? 그분들이 시대를 잘못 태어나갖고, 잘못 태어난 것도 아니죠. 그 시대에 맞게끔, 그 시대에 맞게끔 살아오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언론을 다 장악을 하고 모든 것들이 좌파, 아니 좌파가 아니죠. 주사파죠. 주사파. 확실히 얘기하자면 주사파입니다. 주사파의 그 노예가 됐습니다. 그걸 보면서 참 안타깝습니다. 왜냐면은 광대가 필요하거든요. 광대. 오감 중에 여러 가지가 감성이 있습니다. 감성팔이를 해야 돼, 걔네들은. 우리가 왜 눈물을 흘리고 우리가 왜 그런 거에 대해서 희노애락을, 아니, 살아가는 데는 그게 중요하죠. 희노애락. 원래 주사파는 우리 대한민국의 주적입니다. 그렇지만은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바로 감성파리로 돌아가갖고 다시 살아났죠. 이재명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사람이란 얘기요. 그런데 버젓이 대통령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꼴이 개판으로 되고 있지만 어느 누구도 언론을 장악한 그 언론 미디어들은 아무 얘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거기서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저기 대기업이나 뭐 진짜 노동자들은 잘 살 수가 없어요. 돈을 뺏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 지금은 이제 좀 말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얼마나 이렇게 그 좌경화가 돼 있는지 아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웃는 얼굴에 민낯이 있다는 얘기예요. 정말 멀고도 먼 어제가 뭐 광복절이긴 하지만 광복은 아직 찾아오지 않았다. 왜냐? 남북이 분단되어 있는 상태이고 체제 전쟁에서 우리가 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벌어갖고 대한민국을 부강한 나라로 만들고 군사 5위에다가 경제 대국으로 만드는 기반을 만들었지만 이 저질스러운 그 인간들에 의해서 우리가 다시 나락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2년, 이재명이 대통령 된 지 2년이 흐른 것도 아니고 딱 두 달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우리나라는 완전 사회주의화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어떻게 사회주의냐. 그게 바로 가붕괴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나무만, 한 그루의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는 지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주인인데 자기가 주인인 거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행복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 일마저도 빼앗기고 있는 시대가 왔다는 얘기입니다. 저 때만 해도 저도 이제 그 S 그 기업에 다니고 20년 동안 다니고 그걸로 갖다가 시골에다가 집도 사고, 왜냐면은 중간 퇴직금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퇴직금. 근데 지금은 퇴직금도 받지를 못하죠. 연금식으로 받아라. 그게 다 국가, 합법적인 국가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독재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그 허점이 무엇이냐? 입법부를 장악한, 입법부가 정말 독재였다는 얘기입니다. 독재를 외치고 있던 586 운동권이라는 주사파 놈들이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입법을 장악을 해갖고 모든 법안을 지 입맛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있을 때는 쉴드를 쳐갖고 노란봉투법, 국회증언법, 양곡관리법 다 그 반대 그 국민들한테 피해가 막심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데 재명이가 딱 들어서자마자 우리 국가 부채는 1120조에서 1300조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부채만 거의 180조를 갖다가 부채만 늘리고, 더 심각한 건 무엇이냐? 곧 있을 한미 정상회담에서 관세 협상, 치욕스러운 관세 협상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닥칠 위기란 얘기죠. 이재명 한 놈 때문에 우리나라가 겪게 되는 역사란 얘기입니다. 그 한 놈 때문에 3,500억 달러를 미국한테 투자를 하면 수익률을 90%를 미국이 다 갖는다. 애초 우리 대한민국은 미국이 없었으면 탄생이 안 될 수 있는, 탄생을 못했어요, 우리가. 기적이라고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님이 자유민주주의 외치면서 7, 80% 문맹률을 갖다가 교육을 갖다 개선을 하고, 얼마나 보수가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그 기반을 마련하고. 문맹률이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그리고 투표권도 마찬가지로 여성한테도 투표권을 준 정말 위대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80년이 뭐 그 전에 돌아가셨지만은, 그 후에 돌아가셨지만, 정말 우리 그 현대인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의식 수준은 높아졌지만 그런 면에서는 정말 그 저질스럽다. 아직 깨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우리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뭐 있고 그 당대표 선출에 대해서 있는데 정말 그 장동혁 의원으로 일치 단결하고, 제 영상이 뭐냐면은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대한민국으로 자유민주주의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다시 혁신과 미래, 그겁니다. 예. 그게 맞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정말 그 저기 윤석열 대통령님이 그 12.3 계엄을 통해서 민주당의 민낯을 낱낱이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깨닫는 게 뭐냐, 변화를 하고 정말 그 오물덩어리들이 막 활개를 치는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반공을 외쳐야 되고 주적은 북한이다, 김일성이다. 왜? 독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평화는 그냥 말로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강력한 힘이 있고 군사력이 있고 경제력이 있고 그래야지 중국이든 미국이든 떳떳하게 우리의 주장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힘이 없으면 그냥 허공에다가 이야기하는 것밖에 안 돼요. 지금 보면 당대표 한 분, 그 다음에 최고위 두 분입니다. 두 분을 선출해야 되는데 무조건 ARS 그 다음에 또 문자로 온다고 하는데 최고위는 첫째도 둘째도 김민수 후보를 찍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찍으시면 됩니다. 근데 그 당규에 보면은 여성 한 분은 무조건 약자이기 때문에 여성 한 분은 최고위나 뭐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전략적으로는 제가 답을 말씀드리면 김민수 후보하고 최수진 우루사 하신 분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최고위는 두 명밖에 선출을 안 합니다. 그리고 청년 최고위는 한 분. 손수조 그분하고 그 박홍준 분하고 거의 똑같더라고요, 마음이. 박홍준 의원하고 그다음에 이제 손수조 의원하고 이렇게 그 좀 갈리는데 그 중에서 뭐 솔직한 말로 뭐 단일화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맞게끔 선출을 하시면 돼요. 나머지에는 다 우리 국민의힘이 망하면 대한민국도 없어지게 돼 있습니다. 왜냐?
입법을 장악한 그 민주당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국힘이 망하면. 한마디로 국힘이 망하면 다수 의석수를 가지고 개헌을 할 수밖에 없어요. 뭐 200석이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뭐 김문수 후보가 200석이 무너지면 안 된다. 당연히 맞죠. 200석이 무너지면 개헌을 하니까. 그렇다고 지금 그 개헌 저지선이 우리가 경험을 했잖아요. 왜 그 윤석열 대통령님이 탄핵을 당했습니까? 왜 그리고 또 검찰들의 그 저기 특검이 왜 발의가 됐습니까? 그 개헌 그 배신자들의 무리 때문에 그게 된 거예요. 108석을 유지하면은 당연히 개헌은 맞겠죠. 그러나 배신하는 놈들하고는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걔네들은 108석을 무너뜨리는 배신자이기 때문에 어차피 똥은 똥이야. 그렇기 때문에 걸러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팔팔 날고 있죠. 개딸들의 힘에 의해서. 근데 지금 조국 사면이랑 뭐 정청래 이렇게 그 안티들을 갖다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정치적 타격을 감수하고서라도 조국과 윤미향을 왜 사면을 했느냐? 지 범죄 그 사실을 무마하기 위해서 똥은 똥이기 때문에 무법천지를 만들어 버리면 자기 죄가 없어지는 효과, 착시 효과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덜 나쁜 놈이라는 얘기죠. 진짜 나쁜 놈하고 덜 나쁜 놈하고 싸우는 중에 그래도 덜 나쁜 놈을 갖다 생각을 하니까 착한 놈으로 착각을 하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우리 그 국민의 힘을 언론 플레이에서 눈을 돌리기 위한 수작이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은 우리는 백할 수 없어요. 유술 뛰게 되면은 백도가 있잖아요. 백도. 그러나 우리 인생은 백도가 없습니다. 앞으로 갈 뿐입니다. 어떻게 과거를 생각을 해갖고 틀린 점을 실수를 하지 않는, 한 번의 실수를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제 똑같이 또 이렇게 그 반복적으로 실수를 한다. 배신자를 끌고 간다. 지금 김문수 후보가 지금 스탠스를 많이 바꿨죠. 갑자기 윤 어게인이라고 이렇게 외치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예? 그런 분들, 뭐 김문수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정말 이 난국을 정말 헤쳐나가려면 정면 돌파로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요번에 당대표 선출해서 압도적으로 50%를 과반수를 넘어야 돼요. 왜냐면 그렇게 되지 않으면 2차 경선을 치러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조경태와 안철수 걔가 김문수 후보로 달라붙을 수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김문수 후보가 당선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또 분탕질하는 애들 또 생긴다는 얘기예요. 이참에 정말 그 환골탈태로 국민의힘을 변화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력한 투쟁을 가지고 있는 장동혁 후보와 김민수 후보, 우파의 가치. 정말 그 김문수 후보가 얘기했던 것처럼 자유행복당 참 마음에 듭니다. 예. 촌스럽지만, 정말 촌스럽지만, 예, 촌스러운 게 연어가 왜 그 고향을 찾듯이 촌스러운 게 촌스러운 게 아니에요. 기본 베이스란 얘기입니다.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예. 영어로 하면 아주 그냥 아주 좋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분들과 힘을 합해갖고 이 무너져가는 우리 국민의 힘을 다시 되살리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감옥에서 나오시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무 죄가 없어요. 무죄 추정의 원칙으로 갖다가 판결을 받지 않은 그런 분을 갖다가 조리돌림 당하고 건강에도 이상이 있는데 완전 정치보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서 우리가 깨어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 그 칼날이 우리 국민들한테 직접적으로 올 것입니다. 그게 바로 마지노선, 즉 윤석열 대통령님, 그 다음에 국민의힘 당사 그 당부 책임 당원 당부를 갖다가 어떤 사람이 당부, 당사에 들이닥쳐갖고 헌정사상 그런 유례가 없는 그런 짓을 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힘을 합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재명은 허약 체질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허약 체질, 그 저기 뭐야, 그 허약 정부란 얘기죠. 허약 정부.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관세 협상에서 우리가 잘 지켜보고 반드시 우리 그 자유 대한민국 민주주의 확고한 신념으로 우리가 주인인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까도 까도 양파 껍질처럼 그 재명이의 그 민낯은 까도 까도 계속 나오기 시작을 해요. 사기꾼은 대통령을 하더라도 사기꾼이란 얘기고, 범죄를 저지르는 놈은 범죄자인 것입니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자유우파 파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지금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윤 어게인 파이팅 하시고 우리 청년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예, 이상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 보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